결혼했을 때랑 지금이랑 다른 것 같아요. 좀 어르신 분들 만나니까 조금 어, 긴장이 많이 세- 했었는데 지금은 그냥 편안하게 반갑게 친척들하고도 맞이하고 그런 예, 그런 것 같아요, 명절은. 예.
한국에 와서 제 첫 번째 이제 설날 이거 추석 이렇게 지낼 다, 지낼 때는 신기했었는데 지금은 조금 심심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순식간에 다 이제 끝나버리니까 그거는 조금 먹기 위해서 하는 건가요? 이런 생각을 조금 많이 한 것 같아요.
중국 추석이 그 한국 추석이 조금만 달라요. 음, 중국에서 지냈을 때 그냥 가족끼리 그 조금 맛있는 것도 먹고 하니까 한국도 마찬가지도 하기도 하고 성묘 어, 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좀 조금만 다르기도 하고.
좀 익숙한 <laughs> 이제 좀 익숙해요. 그래도 어, 어, 처음에 왔을 때 진짜 많이 긴장하고 한국말 <laughs> 못해서 많이 긴장하고 어떨 때는 또 안 좋은 <laughs> 마, 말을 많이 들었고.
시아버님은 제가 위해서 그 노래 기계가 사가지고 그냥 추석에 밤에서 신나게 좀 노래도 하고 너무 행복해요.
제가 여기 시댁이 부산이고 제가 처음에 살던 데가 그 강원도였거든요. 그래서 강원도에서 여기까지 내려와야 되잖아요. 근데 차가 너무 많이 <laughs> 밀려가지고 뭐 차에서 생활하는 것 같아서 좀 그게 힘들었는데 그게 제일 <laughs> 기억이 나- 남는 것 같아요.
추석 명절 때만 한 번 이렇게 만났는데 시어머니가 이제 일하라고 이제 그런 소리를 많이 해요. 애들이 이제 여덟 살, 일곱 살 이렇게 이제 딱 엄마가 이제 딱 이제 필요한 시기인데 이제 계속 일하라고 하니까 그건 이제 처음에는 아 그래 우리를 위해서 이제 하는 이야기다 하고 이제 들었는데 이제 계속 그런 이야기 들으니까 조금 그거 이제 청소리로 들리고 있어요.
항상 제가 애기 지금까지 한 명밖에 없어가지고 그 사설이 조금 둘째가 언제 나냐 <laughs> 이렇게 어, 바라고 있어가지고 바라고 있어요. 제가 노력 노력할 거예요. <laughs> 이렇게 계속 노력할 거예요. 둘째가 생길 거예요. 네.
네, 큰 형님가 있어가지고 그럼 맨날 왜 애가 아직까지 그 기죽이 <laughs> 어, 쓴다고 했는데 좀 그 교육 시켜야 돼요. 그렇게 좀 많이 <laughs> 스트레스 받을 것 같아요.
Anyway, I'm so happy to see you, uh, to see you on camera. But actually, uh, I'm I'm very okay here in Korea. So <laughs> I don't like to cry. <laughs> Anyway, I miss everybody actually. So hope to see you. I'll be there December, I think. <laughs> So anyway, uh, I miss you all. Anyway, don't worry. I'm okay here in Korea together with my family. <laughs> Oh.
Chương trình đài truyền hình của Busan, Hàn Quốc, con muốn gửi tới bố mẹ và gia đình ở nhà luôn mạnh khỏe và giữ gìn sức khỏe. Con ở bên này sống gia đình hạnh phúc lắm.
嗯，中国的家人们，你们好！我现在在韩国工作的很不错，嗯，然后你们不用担心。然后中秋节将至了，嗯，这次我在韩国要和我的公公婆婆们一起那个过节，就不能陪你们了。
Сайн байцгаана уу? Би алсын хол Солонгосоос та бүхэнтэйгээ мэндчилж байна. Та, та нартаа маш их хайртай шүү. Үргэлж намайг дэмжиж хажууд минь байдаг та бүхэндээ маш их хайртай шүү.
お母さん、それからみんな、えっと、沖縄の皆さん、 <laughs> えっと、私は、うん、韓国で元気に過ごしています。この間も、えっと、電話で話したけど、お母さんの腰が痛いって言ってたから、ちょっと気になってます。えっと、今度お父さんの命日に会いに行くので、その時は、えっと、楽しい時間を過ごしましょう。それではお元気で。
추석 잘 보내세요.